반갑습니다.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다우데이타 주주님들. 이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 과거 SG 증권발 사태로 인해서 주가가 대폭락이 왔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아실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저도 이런 종목을 좋아하지는 않은데, 그래도 우리가 이 데이업이 이 종목도 우리가 빠질 수가 없겠죠. 그래서 과거 이 SG 증권발로 인한 이 하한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하고, 또 현재 이 기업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, 어떤 흐름으로 이어나가는지 오늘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실게요. 이 SG 증권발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주가가 대폭락을 했다. 현재 진짜 주주님들이라면 굉장히 마음고생 심하게 하셨을 텐데 저도 그 부분 정말 너무 속상한 것 같아요. 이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, SG증권발 사태 같은 경우 다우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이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이 삼천리가 있죠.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속상한 부분이 있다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고, 이 다우데이터의 한번 실적을 보실게요. 2023년 이 실적을 한번 보시면 매출액은 늘었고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감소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가 금융부문 연결 종속회사의 일회성 비용 반영에 따른 실적 저하로 이어졌다라는 겁니다. 이 다우데이터의 종속회사는 굉장히 많아요. 47개가 되는데 그중 7개가 제일 큰 기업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아시는 이 키다리 스튜디오, 그리고 키움증권, 다우기술, 뭐 상호저축은행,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이 사업 비중이 금융사업 비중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만큼 이 금융부문 관련해서 일회성 비용이 반영됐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추가적으로 이 많은 47개의 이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인지는 이 감사 보고서가 함께 제출되어야 좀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도 함께 다뤄볼 예정이고, 현재 이 SG증권발 주가 조작 사태에 가담한 이 조직원이 40명이 지금 체포가 됐어요. 현재 다우데이터를 포함한 이 상장기업 8개 종목을 시세 조종하여서 7,305억 원이라는 이 상당히 부당이득을 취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게 왜 이런 주가 조작이 나중에 알려졌을까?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도대체 왜? 어떤 이유로? 우리가 현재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이 차트를 보면 이 주가 조작에 안 걸릴 수 있었던 이유가 일부러 조직원들 이야기로는 이제 실적도 좋게 나오고 또 큰 문제가 없는 기업들을 노렸다고 합니다. 이 기업들을 노려서 보시는 것처럼 다우데이터 실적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매출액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2023년 또한 매출액이 꾸준히 늘어났다. 그리고 영업이익도 굉장히 양호한 수준이다. 좀 점차 감소하는 부분, 21년부터 감소하는 부분은 있지만 현재 재무적으로 봤을 때 큰 문제는 없다. 현재 유동비율하고 부채비율도 봤을 때 부채비율이 높은 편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만큼 매출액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실적도 좋게 나오고 또 큰 문제가 없는 기업들을 노려서 주가를 이때부터 보이시죠? 서서히 올렸어요. 서서히 들키지 않게, 이 금융감독원한테 들키지 않게 주가를 서서히 올리고, 그 다음 2023년 바로 언제? 4월 24일 날 이 외국계 증권사인 이 SG증권을 통해서 대량 매도 물량이 집중이 되어서 8개 종목이 급락했습니다. 이 다우데이타 또한 <clears throat> 140만 주 얼마일까요? 바로 604억 원이라는 이 블록딜 방식으로 이 대량 매매를 통해 주가 하락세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이 방향으로 인해서 현재 거래량이 크게 감소를 하고 이 투자에 대한, 이 기업에 대한 신뢰가 좀 크게 잃어버린 게 아닌가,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현재 주가가 신뢰를 잃고 지속적인 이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현재 이 SG증권 이 물량이 다 나온 게 아니라고 합니다. 이 체포한 말로는 물량이 다 나온 게 아니고 아직 물량이 또 얼만큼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뢰를 잃었다라고 우리가 간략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런 종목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면서 굉장히 속상하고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하지만 이 주주님들이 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굉장히 슬플까 이제 가늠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저희 데이업에서 항상 이 다우데이타 주주님들을 응원하고 또 저희 데이업에서 좋은 영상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